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쥐띠의 평생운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동시에 그 쥐띠의 운세가 늘 성공적인 그런 운세로 지속가능한 운세가 펼쳐질 수 있도록 운세 통운의 방법, 즉 운이 막히지 않고 늘 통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설명드릴 쥐띠의 평생 운은 모든 생년의 쥐띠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운세입니다. 갑자생이나 병자생, 무자생, 경자생, 임자생이 크게 다르지 않으니까요. 모든 쥐띠분들은 자신의 운세로 생각을 하시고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쥐띠들은 지혜롭고 또 총명한 띠인데요. 가장 큰 그런 특징이라고 한다면 타고난 부지런함으로 만드는 자수성가의 재복 운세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쥐띠가 그 십이지지 가운데 부지런하고 또 근면하고 또 성실한 띠로 알려져 있듯이 그런 성품과 또 기질이 밑바탕이 돼서 또 자신의 운세를 또 자력갱생으로 또 자수성가하듯이 그렇게 만들어가는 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수성가형의 그 운세 전개라는 것은 항상 그 초년의 고생은 또 수반된다는 것을 동시에 또 의미하기도 하고요. 또 그 초년이 지나면 또 안정된 그런 재복이나 금전운이 뒷받침되면서 남부럽지 않은 그런 재물을 모아가면서 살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그 한 계단 한 계단 그 재물이나 또 명성이나 그 복록을 그 자신의 손으로 직접 쌓아가는 그런 띠로 보시면 틀림없을 것 같습니다. 쥐띠들은 대개 그 머리들이 비상합니다. 머리들이 좋기 때문에 무슨 일을 그 성취할 때 그 성과를 좀 빨리 내기도 하고 또 경쟁의식이 높아서 무슨 일이든지 그 자신들의 재주로 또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쥐띠들은 그 관운이 아주 좋은 띠로 보셔야 하는데요. 관운이 좋아서 그 일찍 입신 출세하는 그런 경우도 아주 많고요. 또 크게 그 이름을 떨치는 또 공인의 신분으로 또 그렇게 살기도 하고요. 또 초년과 중년에는 그 명예운이 더 강하게 그 운세에서 나타난다고 봐야 되겠죠. 이렇게 일찍 관운을 제대로 풀면서 살게 되는 경우에는 초년 고생은 또 피하는 그런 경우가 되겠죠. 이렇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런 방식대로 또 일찍 관운으로 풀지 못하는 그런 경우라면 또 자력갱생하는 그런 운세가 또 뜻하는 것처럼 그 무에서 유를 창조해야 하는 그런 쥐띠의 입장에서 본다면 결국 안정된 복록을 누리기 그 전까지는 또 고초도 겪게 되는 건 당연한 거겠죠. 재물이 모아지거나 또 복록이 안정되게 쌓이려면 아무리 그 또 재주가 뛰어나고 노력을 많이 해도 그 운도 항상 그 뒷받침이 되어야 하는데요. 쥐띠 같은 경우는 그 초년 이후에는 그 중요한 시기 시기마다 그 행운도 따르는 그런 운세가 펼쳐집니다. 쥐띠들은 그 공통적으로 그 중년 이후로 크게 그 안정이 되고 또 발복이 되는 또 재물복을 그렇게 타고난 경우가 아주 많은데요. 이런 바탕에는 그 사회적인 성취 욕구가 강한 쥐띠들의 기질도 또 작용을 합니다.
이런 특징은 모든 쥐띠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또 나타나는 그들만의 특징입니다. 남녀가 그 다르지 않기 때문에 거의 그 모든 쥐띠들은 어떤 일을 그 처리하거나 또 진행할 때 또 꼼꼼하고 빈틈없이 또 성과 위주의 그런 일 처리 아주 능하다고 보셔야 되는데요. 쥐띠들은 그 초년운과 부모의 그 육친운은 또 약한 편입니다. 그래서 일찍 고향을 떠나서 자수성가하는 경우가 많고요. 초년에는 그 가까운 사람으로 인한 그런 혈연의 인덕도 또 상대적으로 약한 편이어서 오히려 그 타인이 도움이 되는 그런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. 인생의 그 중요한 그 분기점에 인덕으로 미치는 경우가 아주 많고요. 인생의 중요한 또 변곡점이 될 만한 시기에 혈연은 아니지만 타인의 도움과 조언 또 타인의 배려로 인해서 인생 자체가 크게 반전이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도 특징입니다. 이 말은 결국 쥐띠에게는 인생의 그 중요한 시기에 그 몇 차례 그 기회가 오는데 그것이 사람 때문에 생기는 기회라는 건데요. 마찬가지로 이런 기회를 또 자신의 것으로 잘 잡는 경우에는 운세가 크게 그 성공적으로 또 풀리게 되고 운세 전개가 그 탄력이 붙지만은 또 이런 시기를 제대로 또 잡지 못하는 그런 경우엔 운세가 또 미약하게 전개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봐야 되겠죠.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결국 쥐띠의 운세에서 이 귀인의 도움과도 같은 그 외부의 조력이 그 단지 귀인의 덕이라는 그런 차원에서 찾아오는 그런 운세가 아닌 쥐띠 운세의 그 성패를 아주 크게 좌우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로서 그 귀인이나 또 외부의 조력이라는 그런 운세작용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. 특히 그 쥐띠에게는 이런 운세의 특징으로 말미암아 그 인간관계라는 것이 아주 중요할 수밖에 없는 셈인데요. 큰 틀에서 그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그 작게는 그 시작은 이성운이나 또 결혼운 또 부부운도 그 쥐띠에게는 아주 중요한 것은 아주 당연한데요. 쥐띠 같은 경우도 너무 그 일찍 하게 되는 그런 결혼보다는 좀 늦은 결혼이 대길하다고 봐야 합니다. 쥐띠 같은 경우 그 다른 띠들보다 더욱 민감하게 그 원진이나 또 상충살과는 좀 잘 맞지 않는 그런 띠로 많이들 이야기하는데요. 그 원진이나 또 상충살이 되어도 물론 또 잘 사는 커플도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보면 쥐띠 같은 경우는 다른 십이지지의 그런 띠들보다 더욱 민감하게 원진이나 또 상충살의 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. 이 경우 그 원진이라고 한다면 서로 미워한다는 뜻이고요. 또 상충이라고 한다면 서로 부딪혀서 소리가 나는 걸 말하죠. 또 형살 같은 경우는 서로 그 상처를 주고받게 되는 걸 말하는데요. 이 중에도 그 원진과 또 상충이 되면 쥐띠 같은 경우는 좀 피하면 좋다는 거니까요. 또 양띠하고는 원진이고요. 말띠하고는 상충이 되는데요. 원진이나 상충 문제를 우리가 좀 이야기할 때 너무 그 공식처럼 받아들일 필요까지는 없겠죠.
원진이나 상충보다 더 중요한 것은 객관적으로 드러난 그 사람의 어떤 인성이나 또 인품이 더 비중 있게 다루어져야 할 것은 당연한 거고요. 원진이나 상충을 적용하실 때는 뭔가 상대를 파악할 때 긴가민가 한다든지 혹은 마음이 좀 놓이지 못하고 불안불안한 그런 면이 있다든지 좀 찝찝한 그런 구석이 있었던 그런 상대에게 좀 적용하면 될 것 같고요. 객관적으로 누가 보더라도 훌륭한 그런 인품이 상대에게서 묻어난다면 그런 경우에는 원진 상충을 좀 무리해서 적용할 필요는 없는 거죠. 실제로 또 주위에서 보면 원진 상충이어도 잘만 사는 그런 부부도 아주 많은 것도 사실이니까요. 다음은 그 평생운 전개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직업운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쥐띠가 그 중년 이후로 크게 그 안정이 되고 또 재복을 쌓아가는 그런 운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 기본에는 또 직업운이 따라줘야 되는 건 당연하겠죠. 쥐띠는 크게 그 두 경우로 나누어서 살펴봐야 합니다. 소년 등과하듯 일찍 공무원이 된다든지 또 관운을 일찍부터 풀고 사는 경우가 쥐띠에게는 아주 많이 보입니다. 이 경우 그 일찍 중년 이전에 또 안정의 기틀을 마련하는 그런 경우로 보셔야 하고요. 또 다른 경우는 그 관운이 아닌 직업이나 또 자영업의 경우 어떤 직업이 그 쥐띠와 또 잘 맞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쥐띠들이 그 꼼꼼하고 치밀한 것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면 그 금융이나 보험, 무역, 의사, 기술직 모두 그 적성에 잘 맞는 그런 직업군이 되고요. 또 언변과 소통에서 또 강점이 있는 그런 쥐띠들을 좀 염두에 둔다면 교직이나 카운셀러, 또 상담직 아주 좋고요. 또 그 영감과 예지력이 발달된 그리고 기획력이 아주 우수한 그런 장점을 또 쥐띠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. 이런 면들을 고려해서 좀 살펴본다면 웨딩 플래너도 아주 좋은 직업이 되고요. 그리고 또 화려한 것과 또 미적인 탐구가 강한 것을 또 고려해 본다면 보석 관련업, 금은세공업, 보석 판매 이런 것들이 아주 잘 맞습니다. 또 사교적이고 친근감을 주는 그런 쥐띠들의 특성상 또 식음료 서비스업이라든지 상담 서비스업 아주 모두 잘 맞는 그런 직업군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쥐띠는 그 타고나기를 일복이 아주 많은 띠로 보셔야 합니다. 은퇴 후에 자신이 누렸던 명예와 사회적인 지위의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제이의 직업을 갖고 또 열심히 사시는 또 퇴직한 교장 선생님이 계시다면 바로 그 쥐띠의 일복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사례가 될 텐데요. 돈을 번다는 그런 차원의 문제가 아닌 쥐띠에게는 그 일이라고 하는 것은 운세 전개에서 아주 그 남다른 또 특별한 그런 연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일복이 많다는 것은 그 오래 고생을 한다는 그런 개념이 아닌 그 백 세 시대에 쥐띠에게는 그 이것도 타고난 아주 유리한 또 장점이 되는 건데요.
운세 전개에서 결국 쥐띠는 늘 좀 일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운세가 늘 안정되게 또 전개가 되고 또 성취의 욕구가 또 일로 인해서 크게 그 좌우되는 그런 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느 띠나 마찬가지겠지만은 그 평생 운이 또 무리 없이 잘 전개가 되고 또 안정된 그런 삶이 뿌리를 내리려면 또 주의하고 또 조심해야 될 일도 물론 있을 텐데요. 쥐띠들이 그 살면서 가장 주의해야 될 일들은 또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한 푼 두 푼 힘들게 모은 돈이 또 외부에서 그 금전운을 뺏어가려는 그런 불순한 시도가 있다면 당연히 또 경계해야 될 텐데요. 쥐띠 같은 경우는 돈을 빌려주면 잘 못 받고 떼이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또 작게 떼이게 된다면 또 반복이 되기 쉽고요. 나중에 모아서 또 생각을 해보면 그것이 결코 작게 떼인 게 아닌 아주 그 큰 액수로 불어날 수도 있는데요. 쥐띠 같은 경우는 그 돈을 빌려주면 돈도 잃고 또 친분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. 돈이나 친분보다 더 중요한 것을 또 잃을 수가 있는데요. 그것은 그 쥐띠의 타고난 재물운이 또 같이 막힐 수가 있다는 거죠. 여기에서 그 돈을 빌려간 사람의 그 인품이나 또 됨됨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. 오행 작용상 또 쥐띠에게는 그렇다는 건데요. 지지의 오행이 물인 그 쥐띠 입장에서 그 현금은 오행 금의 속성이고요. 그 재성이라고 하는 그 재물운수는 오행 토가 됩니다. 어느 경우에든지 그 오행 수에게, 그 물에게 에너지를 주는 쪽으로 운세작용이 생길 때 그 순방향의 그런 운세전개와 또 운세작용으로 봐야 되는데요. 여기에서 그 수가 자신의 에너지를 주면서 키워주는 건 나무의 오행을 말하는데요. 나무의 오행 쪽으로 운세작용이 일었을 때 결국 순방향인 셈인데요. 돈을 빌려주는 그런 행위가 나무목의 그런 운세작용은 아니죠. 그 수라는 그 물이라는 오행 입장에서 그 역방향의 그런 운세 전개가 된다는 이야기인데요. 이렇게 되면 돈이 밖으로 새는 작용과 또 그 방향성의 일들이 고착이 돼서 운세작용이 변질될 가능성이 많고요. 또 이렇게 됨으로써 결국 재물운수가 역행하는 쪽으로 운세작용이 생기니까 이건 아주 안 좋은 거죠. 예를 들어 그 선순환을 하던 그런 모터가 반대 방향으로 또 역주행을 하게 된다면 그건 좋은 일이 아니죠. 예를 들어 에스컬레이터가 그 역주행한다고 상상을 해 보십시오. 쉽게 이해가 되실 텐데요. 그 재물운수가 그 거꾸로 역주행하는 거나 똑같은 이치라는 거죠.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 백 퍼센트 확실한 곳, 예를 들어 형제나 자매 간의 그 자금을 좀 융통하거나 또 빌려줄 때는 그 쥐띠가 아닌 그런 배우자의 명의로 또 보내게 되면 또 차선의 방법이 되겠죠. 또 이런 방법도 여러분들께서 또 참고를 하시면 또 융통성 있는 그런 재물 전략을 세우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주의해야 될 것까지 잘 또 여러분들께서 기억을 하신다면 이제 그 운세가 늘 좀 탄탄대로처럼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운세의 통운의 방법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쥐띠는 그 지지의 오행이 물입니다. 그 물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 또 가장 그 활력이 넘치는 아주 신선한 물로서 작용을 하게 되는지 우리가 살펴본다면 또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.
정체되지 않고 흐르기만 해도 그것이 그 물의 오행 입장에서는 최고의 통운 전략, 또 최고의 그 풍수 전략이 동시에 되는데요. 오행이 물이라고 했을 때 그것은 오행 작용상 사교와 또 친교, 또 소통, 또 유연한 인간관계를 두루 말합니다. 이 경우에 그 오행 수에게 에너지를 주는 것이 바로 오행 금이기 때문에 금장신구가 당연히 그 쥐띠분들에게는 아주 좋고요. 금목걸이라든지 금반지, 금팔찌, 금발찌 모두 좋고요. 또 다른 오행 간의 균형과 또 배려 차원에서 이런 경우에는 좀 가늘수록 좋습니다. 두꺼운 어떤 금팔찌 또 금목걸이보다는 좀 가는 또 실반지, 가는 또 금팔찌, 금목걸이가 아주 더 좋다는 이야기죠. 쥐띠들에게 그 금장신구 착용처럼 또 동시에 또 좋은 게 또 하나 있는데요. 그 물가 산책이 아주 좋습니다. 물가는 강가라든지 호숫가, 바닷가, 또 작은 냇가도 모두 해당이 되고요. 또 자전거 타시는 또 쥐띠분들이 계시다면 또 자전거를 타고 또 강변을 산책을 하면 아주 좋은 또 풍수 전략, 또 통운의 전략이 되는데요. 이때 그 자전거는 오행이 금이 되는데요. 이 금기운이 그 페달의 그 순환운동으로 인해서 오행 수에게는 아주 최고의 오행작용이 동시에 된다는 거죠. 그 물기운이 분사되는 그런 분수 효과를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쥐띠들은 이렇게 하시면 아주 최고의 통운 전략 또 풍수 전략이 동시에 됩니다. 오행작용상 그렇다는 거니까요. 틈틈이 또 쥐띠 여러분들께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일부러 자전거 배우시거나 또 타실 필요까지는 없고요. 걸으셔도 무방하고요. 기왕에 자전거가 준비된 그런 쥐띠분들이 계시다면 또 그렇다는 거니까요. 편안하게 또 형편에 맞게 여러분들 그 처한 상황에 맞게 또 편안한 방법 선택하셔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간단히 그 쥐띠 운세를 평생운 차원에서 한번 살펴봤고요. 운세가 그 성공적으로 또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그런 운세 통운의 방법 함께 알아봤습니다. 이 영상을 들어주신 쥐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재물복 크게 누리는 멋진 운세 전개되길 바랍니다. 저희 감성 수채화 티비에서는 앞만 보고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서민들이 자연의 기운, 운세의 기운, 또 풍수의 기운으로 우리 삶을 한 단계 끌어올려주는데 도움이 될 만한 각종 운세 정보, 풍수 정보 올려드리고 있는데요. 중년에서 실버 세대까지 행복한 인생을 위한 자기개발과 감성 충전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들도 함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또 이런 정보들을 실시간 무료로 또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